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 그리고 지난 주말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Hi guys, how's your day and your weekend? This is your host 대건 as always. I hope you guys spent such a nice weekend with your loved ones. 주말 잘들 보내셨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And if you're watching this session video on YouTube or on Facebook, not just listening from a podcast, you may notice something's different on me. 뭔가 <laughs> 다른 게 있을 겁니다. That's right. It's spring. And I wanted to change how I look a little bit. And the best way to do it is to change my hairstyle. That's why I got a perm. 봄이잖아요? 뭔가 좀 변화를 주고 싶어서 그 좀 긴 이제 그 뭐야 볼륨 매직한 머리도 좀 이렇게 질려갈 때쯤도 됐고 어일고 하다가 머리를 좀 머리 손질을 해봐야겠다 어일까 하다가 네, 그래서 펌을 했습니다. I still need some time to get used to it. 아직은 어색해요. 저도 되게 어색한데 뭐 그래도 아무쪼록 네. 그래서 제가 펌을 한 겁니다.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Anyways, 우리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간단히 복습하면서 오늘의 표현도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한국말로 하게 되면은 그 내 지하철 노선 잘못 갈아탔다 정도 표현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키워드 두 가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지하철 따위를 이렇게 갈아타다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동사가 transfer, T-R-A-N-S-F-E-R, transfer라는 게 있었고요. transfer to 어디 어디 하게 되면은 어디로 이렇게 이동하다, 즉 그 뭐야 그 지하철일 때 갈아타다라는 뉘앙스 할 수가 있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키워드는 그 노선 말씀하실 때 영어로 그냥 자연스럽게 line, L-I-N-E, 이 말을 쓸 수 있다라는 거. 잘못된 라인이잖아요. 잘못된 라인. 그래서 wrong line. 이렇게 발음하시면은 됐었습니다. 여러 말들 잘 챙겨가시면서 여러분 톤 한번 같이 내뱉어보고 오늘 새로운 표현도 한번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같이 가볼까요? 야, 대건아, 미안하다. 이거 내가 한 30분 좀 늦을 것 같아. Hey, 대건, I'm so sorry, but I don't think I can make it on time. I think I'm going to be about 30 minutes late. 30분 좀 늦을 것 같거든. 왜요? 내가 갈아탔어. 다른 노선으로. 영어로 I transferred to the wrong line. I transferred to the wrong line. 자연스럽게 한 번만 더. 내 노선 잘못 갈아탔다. I transferred to the wrong line. I transferred to the wrong line. 정도의 표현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이었습니다. 잘 챙겨가시고요. 오늘 표현 여러분 뭐를 준비를 해봤냐면은 그 한국말로 하게 되면은 그거예요. 야, 우리 술집 좀 딴 데로 가자 정도의 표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뭐 축구 같은 거에 팬은 아닙니다. I'm not a big fan of soccer or basketball or something. I mean, I'm not a big fan of sports, honestly speaking. 그 좀 스포츠에는 크게 관심이 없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그 스포츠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그 경기 같은 거 있을 때 술집 같은 데 가셔서도 이렇게 맥주 한잔 하시면서 경기를 되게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국말 하게 되면 야, 우리 다른 술집 가자 정도의 표현을 준비를 해봤고요. 이제 술집에 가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말하는 술집은 그거예요. 오늘 문장에서 술집은 그 뭐 이렇게 맥주 같은 것도 마실 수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호프 정도의 뉘앙스의 표현입니다. 그런 정도의 뉘앙스입니다. 딱 갔는데 사람도 너무 많고 경기 날인 거죠. 자리도 없고 이랬을 때 당연히 다른 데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우리 다른 술집으로 가자. 이런 뉘앙스로 말씀하시고자 할 때 활용하시라고 오늘 표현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먼저 영어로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야, 이거 꽉 찼다. 자리 없는 것 같은데 딴 데로 가자. 다른 술집으로 가자. Let's go to another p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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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발음 이상했습니다. 다시 Let's go to another pub. Let's go to another pub. 정도의 표현, 여러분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오늘의 문장에서 핵심이 되는 단어는 말 그대로 그 술집 정도를 뉘앙스를 어떻게 전달할지일 것 같아요. 술집도 당연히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오늘 그 술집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간단하게 그 맥주 마시면서 막 안주거리에서 그 술 드시고 TV 같은 것도 볼 수 있고 친구들이랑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런 데의 뉘앙스입니다. 그런 장소를 나타낼 수 있는 뉘앙스고요. 영어는 여러분 이게 대건하네 그거 안다. 호프집 말하는 거예요. 지금 호프집. I know what it is. 야, 그거 알지? 영어로 막 hope, hope 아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야, 그 막 그 가게 앞에 보면 HOF 적혀 있다 아이가. 여러분 그게 아니고요. 그런 술집은 영어로 pub이라고 하시는 게 좀 더 정확합니다. Pub, PUB. 간단하게 이렇게 맥주 같은 거 마시면서 뭐 안주거리도 먹을 수 있고 그런 데를 pub이라고 하신다는 거. PUB. 요로마가 누가 뭐래도 오늘의 키워드가 될 것 같습니다. Pub. 아시겠죠? 오늘은 근데 이 술집이 아닌 다른 술집으로 가자라고 말해야 되니까 pub 앞에다가 another 붙이셔서 another pub 이렇게 키워드 잡아놓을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은 뭐 솔직히 나머지 이제 뭐 식은 죽 먹기죠. 다른 그 술집으로 가자라고 해야 되잖아요. 뭐뭐 하자, 동사 하자 이런 뉘앙스 전달하시고자 할 때 우리 쓸 수 있는 구문 let's do something something 이런 구조 있잖아요. Let's 뭐뭐 하자라는 건데 오늘은 뭐 하자는 거예요? 가자라고 해야 되니까 let's go to another pub 이런 식으로 오늘의 문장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정리. 어디 어디 가자라고 할 때 let's go 하고 당연히 to 어디 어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잖아요. 당연히 to는 방향을 나타내주는 그 전치사예요. Let's go to, go to where? 어디로요? 또 다른 그 술집으로니까 뒤에 another pub을 붙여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저 확실히 감오시죠? 바로 시선을 짜서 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야, 이거 꽉 찼다. 꽉 찼고 뭐 이렇게 사람도 많고 그래서 좀 그럴 것 같은데. 너무 시끄러운 건 난 또 싫거든. 경기 보는 것도 중요하지. 우리끼리도 얘기를 해야지. 우리 가자. Let's go. 어디로요? 방향 나타낼게요. 다른 술집으로. To another pub.
야, 우리 가자 그냥. Let's go. 어디로요? 다른 술집으로. To another pub. 합치면은요. Let's go to another pub. Let's go to another pub. 이렇게 오늘의 문장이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전치사 to 꼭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거기로 간다는 뉘앙스를 전하기 위해서 to를 쓰는 거예요. 왜 편지 쓸 때도 from 누구누구 to 누구누구 이렇게 쓰잖아요. From 대건 to you guys. 저로부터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왜 편지지에도 from이랑 to가 적혀 있는 거거든요. Anyways, 여러분 턴 가기 전에 간단하게 또 발음 팁 좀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앞부분에 어디 어디 가자라고 할 때 let's go 이렇게 발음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요. Let's go, let's go 이렇게 너무 정직하게만 발음하지 마시고 let's, 우리 왜 let's be 있잖아요. Let's be, 그게 let's be잖아요. 그래서 let's 이렇게 발음하시고 가다라는 동사 go 발음하실 때 너무 정직하게 go 이렇게 하지 마시고 go, go 약간 우리말 모음이 어우 정도로 발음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et's go, let's go. 차이 한번 봐보세요. Let's go, let's go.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거는 let's go, let's go. 다르죠? 이렇게 발음 챙겨가시고 뒷부분에 다른 술집으로 전치사 to로 시작되는데 to another pub 발음하실 때 전치사에는 강세 안 들어가요. To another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to another, to another, A-N-O-T-H-E-R 요놈의 발음 강세 넣으시고 to another pub, 그죠? To another pub, A-N-O-T-H-E-R, another 발음 잘하시고 pub 발음하시도 괜찮으시게 pub, pub, P-U-B 거든요. Pub 간단하게 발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Per 막 이렇게 R 사운드 넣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To another pub. Let's go. 잘 챙겨가시면서 여러분들 한번 내뱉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갈까요? 야, 이게 사람 너무 많고 한데 난 좀 싫은데 별론데 우리 그냥 가자. 어디로요? 다른 술집으로. 그러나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This is not the place we want. This is not the pub we want. 여긴 아닌 것 같다. 우리 가자. 어디로요? 다른 술집으로. One last time. 마지막. 가시데이. 어디로요? 다른 술집으로요. 그렇죠? 자, great everyone. 정리해보면요. 가시데이. Let's go. 어디로요? 다른 술집으로요. To another pub. 합치면은요. Let's go to another pub. Let's go to another pub. 이렇게 오늘의 문장 한번 또 산뜻하게 배워봤습니다. 월요일 시작, 신기하게 생긴 머리와 <laughs> 그리고 또 뭐 술에 관련된 문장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뭐 응용 문장이라던가 아니면 뭐 좀 자세한 설명 같은 것도 제 블로그 참고해 주시고 잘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날씨 좀 되게 많이 꾸물하고 지금 비가 오고 있는 지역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쪼록 그 비 안 맞게 우산 같은 거 잘 챙겨 다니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즐거운 강의 팟캐스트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guys next time. Take care and make sure you guys review what we learned today. 오늘 배운 거 꼭 복습하시고요. Pub이라고 한다는 거 PUB. 술집 말할 때 일반적으로 hof 막 이렇게 HOF라고 hof 이렇게 발음하지 마시고 pub이라고 발음하셔야 된다는 거. 일반적인 술집, 맥주 같은 거 간단하게 안주거리 하는 데는 pub이라고 한다는 거. 잘 챙겨가세요. Keep that in mind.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Bye bye.